해변에서 무더위 달래는 호주 피서객들. 지난해 1월 호주 시드니 명소인 본다이 비치에서 피서객들이 더위를 달래고 있다. FOF 연합뉴스 자료사진 재판매 및 대비 금지. 서울 연합뉴스 최수호 기자. 호주 기온이 기후변화 영향으로 13일 현지 시간 사상 최고 기록을 다시 찍었다고 BBC 방송이 보도했다. 보도에 따르면 이날 기록된 웨스턴 오스트레일리아와 주 온슬로의 최고 기온은 1962년 사우스 오스트레일리아주 사에서 기록된 최고 기온과 동일한 57도를 찍었다. 이맘때 온슬로 지역 평균 기온은 36.5도인 것으로 알려졌다. 이와 함께 로번 등 와 지역 다른 도시 두 곳에서도 50도가 넘는 폭염이 이어졌다. 로번에 거주하는 마크 바렛은 고온으로 사무실 에어컨 작동이 멈췄다고 어브크 방송에 말했다. 이러한 고온 현상은 지난달 와에서 대규모 산불이 발생한 뒤 나타났다. 당시 마거릿리버 지역 인근에서 난 산불로 6천 이상의 산림이 소실됐다. BBC는 오는 14일 기온이 조금 더 오르면서 온슬로와 그 주변 지역 기록이 다시 깨질 수 있다고 전했다. 호주 기상청은 강수 부족으로 이 지역에 뜨거운 공기가 축적됐다고 밝혔다. 전날 유럽연합 유은 기상 관측 기록상 최근 7년이 전 세계적으로 사상 가장 따뜻했다고 밝혔다. 산업화 시대 이후 지구 기온은 기후변화 영향으로 1, 2도가량 올랐으며 각국 정부가 온실가스 배출을 줄이지 않는 한 기온은 계속 상승할 것이라고 BBC는 전했다. 수호 이노코 KR.